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카플렉스입니다. 아, 찍는지 말하고 찍으셔야죠. 어, 야, 차 카메라에 담겨요? 안 담기죠. 와, 진짜 full size 에스유브이예요. 벤츠의 GLS 사백 디라는 모델인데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. 어, 이 차량을 보기가 정말 드물어요. 뭐 차값도 뭐 일억 육천, 팔천대 뭐 그렇게 형성이 돼 있지만 정확한 금액은 아니에요. 저도 대충. 일단은 바퀴서부터가 앞에가 이칠오예요. 웬만한 승용차 뒷바퀴 사이즈고 뒤에는 뭐 말도 할 거 없어요. 눈으로만 봐도 엄청 튀어나와 있는데 오버사이즈로 삼일오 타이어 사이즈가 들어갑니다. 자, 이 차량이 저희 카플렉스에 입고된 이유는 나이트 패키지라고 해서 어, 윈도우 크롬 몰딩, roof rack, 그 다음에 앞범퍼의 크롬 장식, 그렇게 블랙, 요 블랙 사이드 미러까지 해서 블랙 나이트 패키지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, 차주님이. 근데 그 차량을 오더해서 받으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지연되니까 일단 급한 대로 지엘에스가 너무 갖고 싶어서 이 차량을 일단은 구매를 하셨다고 해요. 그래서 자주 오시는 분이기도 하고 어, 오랜만에 또 신차 같은 차량을 또 구입하셔서 저희 카플렉스로 바로 입고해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. 그렇게 해서 이제 윈도우 몰딩하고 어, roof rack, 앞범퍼 크롬 장식 요런 건 이제 3M 이공팔공의 유광 블랙으로 깔끔하게 크롬 delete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완성돼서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간 지엘에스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드디어 GLS 크롬 delete 작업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우선 앞범퍼부터 보여드릴게요. 어, 앞범퍼의 크롬 장식이 여기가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죠. 지금 깔끔하게 지금 안쪽까지 다 말아서 넣어서 깔끔하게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피피에프가 올라가 있고, 지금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있으면 이 스모키한 현상이 조금 빠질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보호 다 해드렸고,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탈거를 해서 안쪽까지 다 마감을 했어요. 그래서 원래 기존의 틈에 여기가 은색이 다 보였는데 그것까지 다 방지해서 wrapping을 다 했습니다. 음. 그리고 윈도우 크롬 같은 경우에도 전부 깔끔하게 wrapping이 다 됐는데, 사이드미러를 탈거를 당연히 했으니까 저 안쪽까지는 어, 칼자국이 선이 안 남고 사이드미러를 나중에 탈거하셔도 안쪽까지 다 들어간 wrapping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끝 마감 중간에 튼 자국 없이 커팅 라인이 없이 한 장으로 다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. 열처리까지 다 완벽하게 공정을 거쳤습니다. Roof rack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장으로 일단은 거의 간 거나 다름없죠. 지금 요 하단 부위만 오버랩을 해주고 절취선을 안 만들고 나서 윗장에서 아래로 내리는 형태로 시공을 해서 어떻게 보면 딱 한 장으로 one point로 시공을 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게끔 깔끔하게 작업은 다 잘 됐습니다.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, 오늘 좀 작업량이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블랙 그 나이트 비전이라 하는 패키지에 들어가는 프론트 범퍼하고 리어 범퍼에 크롬 장식이 중간부에 다 들어가요. 요게 이제 앞하고 뒤하고까지 다 들어가야지만 완벽하게 이제 트롬, 크롬 delete 작업이 되는 거죠. 블랙 패키지가 되는 건데, 요거는 다음 주에 시간 또 내셔서 오셔갖고 마무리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전체적으로 다 완성이 됐고요. 음, 해놓으니까 훨씬 스포티해요. 모든 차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. 크롬 delete를 이제 조금 가성비 좋은 wrapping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금액이 크진 않고, 근데 확실하게 차한테 포인트를 살려줄 수 있는 wrapping에 최적화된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좀 크롬 장식이 어, 꼭 굳이 신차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차들을 보시면 크롬의 백화 현상이 조금씩 있을 수가 있어요. 또는 물때가 앉아있는 현상도 나오죠. 그럼 그거를 뭐 유튜브를 보시면서 콜라든 뭐 지우개든 치약이든 아니면 또 크롬 이제 전용 약제로 제거를 하는 방식도 있는데, 그렇게 하셔도 제거가 안 되는 현상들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런 크롬 delete wrapping을 통해서 좀 깔끔하게 감춰주는 현상을 좀 해보셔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